사막, 정글, 깊은 바닷속, 심지어는 극지방에서까지 발견되고 있는 신비한 황금 풍뎅이. 여러분도 함께 어떤 비밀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탐험 땅 따먹기 게임 스카라비아입니다. 게임판은 4장을 위치와 방향을 조합해서 여러가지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누군가 한 사람이 게임판을 이렇게 조립하면 다른 사람들도 이 모양하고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공정한 경쟁을 해야 되니까요. 자, 똑같아졌나요? 그 다음은 구멍 뚫린 곳에 돌을 하나씩 놓습니다. 그 다음은 카드를 섞어서 테이블 가운데에 놓으세요. 풍뎅이 점수 토큰도 가운데에 모아주세요. 그리고 각자 캠프 타일 12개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준비가 끝났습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카드 한 장을 펼칩니다. 카드에 모양이 나오는데 각자 자기 캠프 타일 중에 모양이 같은 타일을 찾아서 자기 게임판에 놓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모두가 타일을 놓으면 다음 카드를 펼치고 게임을 계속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12장의 카드를 다 쓸 때까지 합니다. 첫 번째 타일은 게임판 한가운데 4칸 중에 최소한 한 칸을 포함하게 놓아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부터는 카드에 표시된 타일을 놓으면 되는데요. 이때 이전에 놓았던 타일들과 최소한 면 하나가 이렇게 닿으면서 연결되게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만 붙는 거는 연결로 인정하지 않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면 하나를 붙여주세요. 게임의 목표는 타일, 게임판 외곽, 그리고 돌멩이 등에 의해 포위되어 있는 4칸 이하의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4칸 이하의 공간을 발굴지라고 합니다. 발굴지에는 점수가 되는 풍뎅이 토큰을 놓는데요. 발굴지의 크기가 3이니까 3점짜리 토큰을 놓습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는 4칸짜리 발굴지니까 4점짜리 토큰을 놓으면 되겠죠. 여기도 4점, 여기도 4점, 여기도 4점. 이 발굴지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 부분이 이렇게 열려 있는데요. 이렇게 대각선이 열려 있는 곳은 발굴지냐 아니냐 규칙 써봐도 약간 분분할 수 있는데 이거 찾아보니까는 발굴지로 인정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중에 큰 숫자 토큰이 모자라면 작은 숫자 토큰으로 합만 맞춰서 놓으세요. 가령 이 경우에는 4점짜리 토큰이 필요하지만 1점짜리랑 3점짜리 놔도 됩니다. 그리고 게임 후반이 되면 카드에 표시되어 있는 타일을 놓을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불리하더라도 놓아야 되지만 이렇게 아예 놓을 수 없는 경우에는 놓지 않고 이번 타일은 넘기면 되겠습니다. 게임은 카드 12장을 모두 사용하고 12개의 타일을 모두 사용하면 끝납니다. 그리고 각자의 점수는 자기 점수판에 있는 이 토큰의 합이겠죠? 여기까지 스카라비아였습니다.